지금 드론이 이상한 게, 오, 이 인스타 삼백육십 그 카메라를 등에 엎어, 업어놨거든요. 업어놓으니까 얘가 지피에스 신호를 못 잡아요. 아, 위성 일곱 개밖에 못 잡아요. 여섯 개, 일곱 개. 오, 이상하네. 오, 소리는 되게 시끄러워. 소리 너무 시끄럽네. 줌을 쭉 당겨서. 자, 저기가 함백산 정상입니다. 아, 멋있죠? 한번 싹 돌아볼까요? 옆으로. 아주 멋있습니다. 함백산 정상, 함백산. 이야, 이렇게 보니까 기가 막히네. 우와. 참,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와, 뭐 더 이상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이라 그러나 <laughs> 좀 과장됐나요? 아무튼 멋있습니다. 오, 위성 신호를 제대로 못 받아갖고 큰일 났네. 야, 여섯 개, 위성 여섯 개밖에 못 잡아요. 아, 저 뒤는 태백 시내 쪽이, 쪽이고요. 오른쪽으로 지금 돌면서, 음, 태백산 국립공원 쪽입니다. 쪽은. 물론 여기도 그렇지만은 카메라를 약간 들어볼까요? 자, 저 멀리 오른쪽으로, 자, 저 구름 뒤에 태백산이 숨어 있습니다. 좀 아래로, 아래로 볼까요? 뭐 있나? 어디 갔나? 아, 봅시다, 봅시다. 오, 집에서 신호 끊어진다. 자, 여기가 보시는데 여기가 정상입니다. 만항, 아, 함백산 정상. 아, 이게 신호가 영 안 좋아갖고, 자, 이게 시계 비행을 해야 돼요. 시계 비행. 저기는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데는, 아유, 지금 화면 중앙에 보이시는 데는 태백 선, 그, 선수촌입니다. 선수촌. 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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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, 오고. 자, 어디 갔어? 소리 나는데. 오우씨. 센서가 지금, 센서도 제대로 작동을 못하고 있어요. 오, 뭐야. 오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어, 어디 갔지? 어, 이 센서는 멋대로 작-, 작동하고, 오, 신호 잡았네. 아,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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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, 이게 왜, 이 조종이 거의 막 제멋대로, 제멋대로. 예전에 저기다 그 등에다가 브라켓 달아가지고 고프로를 씌웠거든요. 얹었는데, 그때도 얘가 신호를 제대로 못 잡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. 오, 저리로 막 간다, 막 간다.
아, 이게 지피에스 신호를 못 잡으니까 얘가 막 바람에 막 흘러가 버려요. 와, 이씨. 조종을 해도 조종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라, 오, 오, 씨. 오. 정신 못 차리네, 정신 못 차려. 오. 착륙. 우여곡절 끝에 착륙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